누구나 지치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괴로움은 지나가는 구름과 같으니 머물러 있지 않는다. 지금의 고통도 결국 머물지 않고 흘러갑니다. 내가 움켜쥔 걱정을 내려놓을 때 마음은 비로소 편안해집니다. 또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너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. 그대야말로 가장 소중한 존재다. 지금의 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해 주세요. 쉬어가는 것도 멈추는 것도 잘하고 있는 삶의 한 과정입니다. 그러니 오늘은 스스로에게 속삭여 보세요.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다. 그리고 이 또한 곧 지나갈 것이다. 당신의 마음에 부처님의 자비가 함께하길 바랍니다.